이십일 대 십육. 박은서, 구솔, 하혜진 포인트.
자, 하혜진 선수도 김희진 선수와 마찬가지로 속공보다도 이렇게 큰 공격을 할 수 있는 선수잖아요.
예.
그러니까 리시브가 정확하지 않다.
최정민 선수가 선발로 나오고 어, 라셈 선수가 벤치에 있으면서 김희진 선수가 라이트로 기용이 됐었거든요.
어, 그렇죠.
그렇습니다.
굉장히 많.
대구여고를 어, 이제 졸업할 예정입니다. 오픈 블로킹 득점 하혜진입니다.
어! 자, 하혜진 선수의 블로킹 높이도 굉장히 좋습니다.
예.
자, 그리고
자, 여기서 라셈 막아내면서 하혜진의 표정이 아주 환해진 하혜진이었습니다. 작전시간 요청. 연패를 끊는 팀은 과연 어디가 될지. 박은서 속공 십구 대 십오 넉점차.
일 라운드보다는 확실히 좀 안정감을 가져가고 있는 페퍼저축은행이고요. 지금 구솔 선수도 점프 토스를 해서 타이밍을 잘 맞춰줬습니다.
구솔과 하혜진의 A퀵.